자, 이십일 년 유월 고일 삼십팔 번. 자, 먼저 전체 봅니다. 전체. 처음에 어, 특별한 거 없으니까 일단 두 개 정도는 봐야 되고 소재 내용을 확인을 해야 되죠. 다음 쭉 내려가면서 중간에는 특별한 단서들이 안 보이고 뭐 if, as, when 이 정도 보이는데 뭐 중요한 단서들은 아니고요. 자, 마지막 쪽에 나와 있는 거. 자, 여기 if 하나 보이고 여기 and so 보이죠. 이건 그래서 그러지. 따라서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정도 연결을 해봐야겠다. 자, 올라갑니다. 자, 처음에 뭔 얘기가 시작이 되느냐? <clears throat> 소리와 빛은 travel, 자, 이동합니다. 파장으로 이동한다. 아, 소리하고 빛이 소재고 파장으로 이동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자, 에, 비유가 종종 자, 주어지는데 for sound지. 아, 소리에 대해서 주어지는 비유는 is that 그것이다. 뭐냐면 자시요. 자, 여기 that은 앞에 있는 요 비유를 가리키는 거지. 요렇게. 자, 소리에 주어지는 비유라는 거는 말이지. 어떤 거냐면 어, 비유인데 throwing 던지는 거야. 작은 돌을 onto surface still pond니까 still은 음, 고요한 <clears throat> 고요한 연못에다가 연못의 표면에다가 작은 돌을 던지는 비유 비유다 말이야. 자, 그러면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사운드지, 사운드. 이렇게 두 번 연결하면서 그 사운드가 어쩐다고? 어, 파장으로 이동하는데 이제 그거를 설명할 건가 봐요. 자, 첫 번째 현상이고 이거 이제 설명하는 거지. 원인, 뭐 결과 이렇게 이어진다고 그랬어. 아래쪽에. 자, 소리가 파장으로 이동하는데 그 현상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제 원인, 결과 이런 형태로 설명할 것 같아요. 자, 비유를 했는데 돌멩이한테 비유를 한 거야. 쭉 내려가. 마지막 쪽에.
자, if라고 나오니까 예시다 이렇게 놓은 거야. 만약에 네가 똑같은, 자, the same은 그와 동일한 실험을 아, 두 개의 무거운 돌을 가지고 한다면, 이렇게 시도를 한다면, 자, 여기 if 나오는 건 예시지. 자, 뭐를 설명하는 거냐면 위에서 소리가 파장의 형태로 이동한다는 거를 이제 설명하는 거겠어요. 정확히 똑같은 일이 occur, 발생한다. 자, 여기에 the same 하고 the same 이렇게 반복되는데 바로 위에 나오는 얘기겠지. 똑같은 일이 벌어진다 말이야. 그러나 너는 다른 소리를 얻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소리를 얻게 되는데 다른 소리를 얻게 된대. 뭐 때문에? density 하고요. 음, 돌의 밀도, 그 다음에 surface는 표면이지. 밀도와 표면 때문에 다른 소리를 얻게 된대. 자, 돌멩이 큰 돌멩이 두 개 가지고 똑같은 실험을 해도 똑같은 결과가 나오는데, 근데 소리는 다르대. 자, 소리가 어떻게 생기는지를 설명하는 거네. And 그리고 어, 걔네들은 likely라는 거는 likely는 아마도야. 아마도 에, displace more air네. 더 많은 공기를 displace는 이게 위치를 바꿔 놓는 거지. 바꿔 놓았기 때문에 loud sounding, 더 큰 소리가 난다. 더 큰 소리를 갖게 된다. 자, 여기 빠진 말은 you get 여기 빠져 있겠죠. 다시요. 이제 연결하는 거 잠깐 보면 여기 있는 they가 뭐냐 그러면 걔네들은 음, 이거 두 개의 무거운 돌, 두 개의 무거운 돌은 소리가 다른데 더 큰 소리가 난다 이런 얘기야. 소리가 난다는 얘기를 아래쪽에서 하고 있는데 위에서 뭔 얘기였냐면, 그렇지. 소리는 파장의 이동으로 나타난다 이런 거였어. 자, 따라서 결과, 결과, 결론. 그래서 공기 중에, 자, 우리 주변에 있는 공기 중에 있는 물리적인 disturbance, 교란, 교란이 will produce sound, 사운드를 만들어낸다. 아, 소리, 소리가 이렇게 해서 생기는 거다.
자, 여기 이제 요 핵심어 physical disturbance는 빈칸 내도 되지. 이런 물리적인 어, 교란이 소리를 만들어내는 거다. 소리는 어떻게 한다? 아, 파장의 형태로 가는 건데, 자, 이렇게 그 파장이, 자, 위에 설명한 거는 돌멩이 두 개가 이렇게 뭐 할 때 소리가 난다 이가. 두 개가 교차하면서 물리적인 교란이 생기고 그래서 소리가 나는 것이다. 자, 내용을 정리해 보면, 자, 다시 처음부터. 자, 소리가 일단은 소재인데 소리의 특징이 파장의 형태로 나타난다, 이동한다 그랬어. 자, 그럼 파장, 이거는 이제 아래에서 설명하는 게 뭐냐면 어, 물리적인 교란이 교란이 뭐야? 아, 소리를 만들어내더라. 이렇게 된 겁니다.
그냥 그런 게 아니니까 그렇게 싸우고 싸워도 필요까지는 없어요.
됐죠?
너무 동생이
자, 올라가서 빠진 거, 음, 빠진 거 하나씩 보세요. <clears throat>
되기 전에.
자, 처음에는 음, 이십일 번은 어, 소리하고 빛이 이동한다 라고 그랬고, 두 번째 비유 들었고, 자, 그 다음에 얘기가 이제 파장은 radiate인데 <clears throat> 방사다는 거는 이렇게 퍼져 나간다. outward는 외부로, 어, 충격의 포인트는 지점에서, 충격 지점에서 외부로 퍼져 나가 파장이. just as는 뭐뭐처럼. 자, 여기 비유지, 비유. 아, sound wave. 자, 소리의 파장이, 그러니까 음파지. 음파가 radiate 발산되는 거, 퍼져 나가는 것처럼 소리의 source니까 음원으로부터. 아, 그러니까 지금 비유하고 있는 건 뭐냐면 돌, 돌하고 어, 소리를 비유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연못에다가, 자, 연못이 연못이 있는데 여기다 돌을 던진단 말이야. 그럼 돌이 떨어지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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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나가는데 이게 어, 소리 음파랑 똑같다 이런 얘기야. 그럼 돌멩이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소리지. 소리, 음파. 자, 이십사 번. 자, 이건 말이야. 이거는 뭐 때문이냐면 disturbance in the air. 아, 나오네. 공기 중에 있는 disturbance, 교란 때문이야. 자, 아까 밑에서 봤던 거지만 요거도 이제 핵심 키워드가 되는 거지. 교란 때문에 생기는 거다. 자, this가 뭐야? 물어보겠지. this가 뭐야? this가 앞문장이지. 앞문장인데 앞문장이 뭐다? 그렇지.
아, 파장이 파장이 이제 외부로 외부로 퍼져 나가는 거지. 퍼져 나가는 것. 이거는 왜? 자, 이게 외부로 퍼져 나가는 거는 뭐 때문이다? 공기 중에 있는 교란 때문이다. 자, 소리가 어, 파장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고 그 파장이 공기 중에 있는 교란, 교란을 만들어내면 소리가 나는 거다. 자, if 예시야. 네가 bang, 자, 부딪히는 거지. 두 개의 스틱. 막대기를 together 함께 이렇게 딱 부딪히는 거야. 그러면 you will get a sound. 소리를 얻게 된다는 건 듣게 된다. 소리가 난다 말이야. 막대기 두 개를 부딪히면 소리가 난다 말이야. 자, 이거 뭐 하는 거다? 이거 이제 위에 대한 예시죠. 예시. 그 뭐를 설명하겠어? 오케이, 교란을 설명하는 게 교란, 교란. 다음. 자, 막대기가 approach니까 each other 서로에게 이렇게 가까워질 때, as는 때, 공기는 공기가 in front of them 그들 앞에 있던 공기가 is compressed 되는 거야. compress는 압축되고 그래서 에너지가 build up 축적된다, 만들어진다. 에너지가 축적이 되는 겁니다. 자, 하나씩. 여기는 them이 뭐냐 물어볼 수 있지. 그러면 여기 어, sticks, sticks, 막대기들. 막대기들 앞에 있는 공기가 압축됐다가 에너지가 쌓여요. 그래서 자, 그 임팩트니까 그 충돌하는 지점이 occur, 충돌이 발생했을 때 이 에너지는 release, 방출이 됩니다. as sound wave, 음파의 형태로. 아, 그래서 뭐 소리가 나더라. 다시 그러면 이게 소리가 나는 이유는 뭐다? 공기 중에 있는 그 교란 때문에 그러더라. <clears throat> 요거 요거 핵심 키워드야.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또 두 번째 예시. if 만약에 이것도 예시인데 이게 두 번째지. 첫 번째 예시는 뭐야? 막대기였고. 아, 똑같은 실험을 하는데 무거운 돌을 가지고 하는 거야. 막대기로 했을 때도 소리가 난다 그랬고 두 번째는 무거운 돌을 가지고 하면 어, 더 큰 소리를 갖게 되더라. 그렇지? 그러니까 결론은 뭐라는 거야? 공기 중에 있는 physical disturbance 요거죠, 요거, 요거 핵심어. 이런 물리적인 교란이 소리를 만들어내는 거다. 됐죠?